덜 떨어진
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붐톡입니다. 이번에 할 서폿은 스웨인 서폿입니다. 자, 구도는 이렇고요. 룬은 감전, 피해맛, 시야수집, 굶주린 사냥꾼, 마순팔, 깨달음, 그리고 mastery로 쿨감, 방어력, 마법저항력 이렇게 갔습니다.
역사는 희생양의 피로 다시 쓰이는
날아가라 그랩! 그렇지! <laughs> 와! 한 방에 감전 터뜨렸어. 대박! <laughs> 대박이다 진짜.
애들 장난이.
와, 미친 봤어요? 한 방에 진짜 데미지 쭉쭉 뽑아낸 거? 자, 마순팔하고 감전 쿨타임이 다시 돌면은 다시 앞으로 슬슬 다가가서 한번 때립시다.
멍청이들이 나뒹굴고 있을
오, 안 맞았어. 야! 됐다! 새끼야! <laughs> 와, 애쉬 전면 뺐다! 게이득! <laughs> 와, 진짜 게이득 봤다. 야, 스웨인 서포트 개재밌는데? 와.
우리 모두의
유후! 일로 오세요! 일로 오세요! <laughs> 땄다, 땄다. 야, 이 새끼 죽이자! <laughs> 이 새끼 죽이자!
중요한
레오나야, 너는 돌아올 수 없는 강을, 야, 너 왜 들어갔냐? 아니, 그냥 루시안 뒤로 뺐으면 됐는데. 아, 그걸 들어가 버리네. 네, 애쉬 올 때, 그랩! 그렇지! 잡았다! <laughs> 또 잡았다! 나이스! 레오나도 잡자, 레오나도 잡자. 뒤져! <laughs> 야, 스웨인 서포 개좋은데? 와, 스웨인 뭐냐니? <laughs> 이게 바로 스웨인 서폿이다, 이 개새끼들아. <laughs> 와, 진짜 행복롤. 자, 중간 점검 해봅시다. 야, 벌써 bottom에서만 4kill 났어. <laughs> 와, 대박. 와. 자, 애쉬 레오나 상대하는 법은 어차피 루시안이라 가지고 애쉬랑 레오나 스킬 잘 안 맞을 거야. 그러니까 내가 레오나 CC기만 조심하고 애쉬 짤짤이만 조심하면 됩니다. 친구들 안녕. 내가 다시 왔어. 일로와. 야! <laughs> 안 끌어도 돼, 안 끌어도 돼. 그냥 마나순환 팔찌 싸울 용도로만 그냥 써도 됩니다.
전투가 끝나
애쉬가 지금 겁먹었어, 나한테. <laughs> 애쉬가 겁먹어가지고 안 나와. 아, 저 친구 말이야. 마, 좀 남자답게 나와라, 임마. 이 새끼 저거 활 쏘는 거 보소. 가까이 와봐. 오면은 그냥 그랩이야, 이 새끼야. <laughs> 야!
허약한 정신
<laughs> 좋아, 좋아, 좋아.
하는 악마.
일로 와봐. <laughs> 일로 와봐! 궁극기!
빠! <laughs> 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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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노노노노노노노노노, 안 돼. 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 죽여버려! <laughs> 와, 여러분 보셨습니까? 이게 바로 스웨인 서포트. 네. 자, 내가 없으니까 너가 포탑 방벽 먹어라. 아유, 그렇지. 템 잘 나와. <laughs> 좋아, 좋아. 스웨인 형 왜 이렇게 잘하니? 아니야, 친구들아. 내가 잘한 게 아니라 니들이 못한 거야. <laughs> 야, 스웨인한테 그렇게 가까이 붙는 애들이 어딨니? 이제 보니까 또 레오나가 2kill이네. 아유, 불쌍하다, 불쌍해. 자, 여기서 중간 점검.
다들 날 뭐라고 부르던데.
아지르 1kill, 야스오 1kill, 레오나 2kill. 우리 팀은 우디르 1kill, Bottom에서 6kill.
마지막 요원을 그렇게 낭비하다니.
<laughs> 자, bottom carry 게임 가자. <laughs> 일로 와봐, 새끼야. <laughs> 아, 얘가 겁먹어가지고 앞으로 안 와. 아, 진짜.
5손이 남아
그렇지, 루시안 잘 때린다. 일로와, 새끼야. 아, 진짜.
말이야.
레오나 온다, 레오나 온다. 오! <laughs> 나로 미친. 일로 오세요! <laughs> 새끼야. <laughs> 뒤질래? 어이, 왜 들어와? 아, 마스터 있구나. 아, 궁극기! 새끼야, 일로와! <laughs> 일로와, 새끼야. 오, 이긴다, 이긴다. 그렇지! 야, 레오나 잡자! 레오나 잡자! <laughs> 그렇지! <laughs> 마스터이 왔는데. 이겼어. <laughs> 와, 미친 스웨인 서포 개 좋아, 진짜. 야, 이제 방벽 뜯어 먹자. <laughs> 방벽 먹자. 방벽 먹자, 방벽 먹자, 찍찍찍. 뭐. 야, 이거 한 두 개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야, 하나 더 먹자, 하나 더 먹자. 야, 계속 먹을 수 있어, 계속 먹을 수 있어. 좋아, 좋아, 좋아. 아주 좋아. 기가 막힌구만. 애쉬 와드 깔려오니? 아, 와드 깔았구나. 잘했어, 잘했어. 루시아는 mana가 없네? 나도 2,000원 모았으니까 집 가야겠다. <laughs>
모르는 것뿐.
자, 여기다 와드 깔고 집 갑시다. 엄마야! 엄마야, 무서워. 일로와, 새끼야! 아, 왜 이렇게 안 와, 진짜.
악마와의 거래는 금기다.
오, 뭐야, 뭐야, 뭐야. 그거 알아? 나 궁극기 돌아왔어! <laughs> 궁극기 돌아왔어! <laughs> 나 궁극기 돌아왔어, 친구들! <laughs> 와, 그냥 싸우자! 그냥 존나 싸우자! <laughs> <laughs> 와, 이걸 이겼어, 미친. <laughs> 와, 나 6kill이야. 루시안 5kill이고. <laughs> 미친. Bottom에서만 11kill 났어. 와, 14분 되기 전에 포탑방벽 다 빨아먹었다. 와, 개이득 진짜.
아무 문제도 아니.
모데카이저의 상태가? 잠깐만. 진실의 방으로 과연 어떻게 될지. To be continued. 과연 모데카이저의 운명은? 우와, 이겼어. <laughs> 야, 풀피 아지르를 딸피인 상태로 이겼어. 뭐야, 어디 갔어? 아, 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요, 궁극기! 새끼야, 일로와. 일로와. <laughs> 새끼야, 일로와. <laughs> 뒤졌다. 빠세! <laughs> 얘들아, 나 물면 안 된다. 어이? 어딜 말이야, 이 새끼들이. <laughs> 자, 미드타워 달달하게 철거 완료. 나이스. 추가 체력 140. <laughs> 아, 이번에 스웨인이 스킬 리메이크가 돼가지고 더 좋아진 것 같아. 아, 아지르 아프다, 아지르 아프다. 아지르 너무 아프다. 아씨, 아지르 많이 아프네. 그렇지! 우디르 잘 들어갔다! 야, 나 궁극기 8초. 야, 나 궁극기 5초 남았어. 5초, 5초. 궁극기 5초 남았어. 기다려! 그렇지! 간다! 새끼들아! 내가 왔다! 이 개새끼들아! 일로 와라, 빠세! <laughs> 와, 나 없이 싸웠는데도 2대4 이득. <laughs> 쿨타임이 5초야. 쿨감 40% 가니까 쿨타임 이게 5초가 됐네. 와우. 이제 무한 그랩이야. 뭐야, 잠깐만. 안 돼, 안 돼! 진실의 방으로 또 싸우고 있어. 나 근데 궁극기가 없는데? 몰라, 일단 들어가. 아이고, 졌다. 우디르 화이팅! 야스오 한번 따볼까? 아, 저 새끼 점멸 썼네. 와우. 그렇지, 그렇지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루시안 우디르 잘한다. 그렇지. 나이스. 자, 뭘 갈까 고민하다가 그래도 내가 좀 앞으로 들어가서 때리는 게 좋을 것 같다 싶어가지고 초기형 벨트 가겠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아지르다! 새끼야, 일로와! <laughs> 새끼야! 점멸 그랩! 아이고, 젠장 안 맞았다, 씨. 괜찮아, 괜찮아. 그냥 싸워도 돼, 그냥 싸워도 돼. <laughs> 그냥 싸워도 돼. 일로와. <laughs> 일로와, 새끼야. <laughs> 오고 싶어? 일로와. <laughs> 내가 죽어도 어차피 넌 우리 팀한테 죽을 거야. <laughs> 와, 진짜. 그냥, 맞으면서 싸워도 이겼어. <laughs> 나 한 명 죽고 4명 잡았다. 게이드. 와우.
언제나 복잡한 법이.
자, 이제 수호자의 눈 뽑았으니까 다음 템 뭐 가야겠습니까? 그렇죠. 라바돈입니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, 이겼어? 이야, 잘 맞춘다, 야. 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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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아, 저 아지르 poking 때문에 들어갈 수가 없어. 그렇다면, 그랩! 오케이! 됐다! 싸우자! 안 싸우냐, 얘들아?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아지르 잡았어. 나이스. 아, 나 오면 바로 호응해줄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. 아지르만 없으면 얘네도 아무것도 못해. 그렇지. 아, 마스터 못 잡았네? Oh my god. 오, 살았어, 살았어. 루시안 살았어. 그렇지, 그렇지. 모데카이저, 이즈리얼. 둘이 다 해라. 야, 안 되면 억제기라도 부셔. 오케이, 잡았어. 아, 생각해보니까 그랩 할 수 있는 애가 나랑 모데카이저 둘이 있네. <laughs> 야, 모데카이저 스웨인 그랩 조합이다. <laughs> 오케이, 물약 팔고 지팡이 샀습니다. 야, 지금 봤는데 루시안 17kill이야, 미친놈. <laughs> 그렇지, 새끼야! 일로와! 아, 젠장, 저게 안 죽네. 아이씨. 어떻게든 죽이려고 했는데, 아이, 아깝다. 오! 오! 아지르 잡았어! 언제 잡았어? <laughs> 와, 내가 양념 다 뿌려놓으니까 바로 잡네. 한 가지 또 얘기하자면은, 이거 초기형 벨트 안 가고, 그냥 영겁의 지팡이 가도 됐긴 했는데, 그래도 좀, 상황이 그래도 유리하다고 생각해가지고 그냥 초기형 벨트 간 겁니다. 좀 약간 묵직하게 좀 세게 하고 싶으면은, 영겁의 지팡이를 추천합니다. 마스터이 온다. 마스터이 왜 나한테 와? 야, 레오나랑 같이 오네? 미친놈? 와! 얘들아! <laughs> 얘들아! 안 돼! 아, 탈진하고 점멸 안 썼어. 야, 모데카이저 너 왜 왔어, 새끼야. 다른 쪽에서는 애들 잘 밀고 있어. 좋아. 오! 아, 뭐야? <laughs> 뭐 한 거야, 지금.
강을 건넜다.
킬 스코어가 18대 43 말이 돼? <laughs> 그 와중에 얘가 20kill이야. <laughs> 오케이, 바론 get도. 나이스. 오! 레오나 끌었다. 과연? 플래시 그랩! 빠세! 그렇지! <laughs> 들어가서 그랩! 그렇지! 이겼다! <laughs> 이렇게 해서 스웨인 서폿 아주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. 여기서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었네요.